네, 안녕하십니까. 정창수 의원입니다. 광주광역시 남구 청소년 중독 예방 및 치유 지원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본 조례안은 마약, 도박, 음주 등 각종 중독의 위험으로부터 청소년을 보호하고 건전한 사회 구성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제도적 지원 근거를 마련하고자 발의하게 되었습니다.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사 조에서는 청소년 중독 예방과 치유 지원을 위한 기본 계획을 수립하도록 하였고, 안 제오 조에서는 정책 수립의 기초 자료로 활용하기 위한 실태조사를 실시할 수 있도록 규정하였습니다. 안 제육 조에서는 중독 청소년과 그 가족을 대상으로 관련 프로그램 개발과 시행, 회복 지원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, 안 제칠 조에서는 예방교육과 캠페인 등 추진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. 또한 안 제팔 조에서는 기본계획 수립과 관련 사업의 효율적인 사업 추진을 위하여 관계기관 단체 또는 전문가에게 자문 등을 의뢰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, 마지막으로 안 제십 조에서는 관계기관과 단체와의 협력체계 구축을 통해 정책의 실효성을 높이고자 하였습니다. 보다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조례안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, 아무쪼록 본의원이 발의한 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